시끄러워 임마. 오늘은 월마트를 갑니다. 떡볶이 사러 갑니다. 떡볶이. 날씨가 우중충하지요? 비가 왔습니다. 떡볶이. 날씨가 우중충합니다. 비가 왔습니다. 장갑을 끼고 떡볶이를 사러 가네. 엘리베이터 안에 소독을 했다는 뜻입니다. 될 수 있으면 말하지 말랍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말을 하지 마. 아, 비가 오나? 비가 옵니다. 이런, 빨리 가야 합니다. 비가 오네, 비가 오네, 비가 오네, 아, 비가 오네, 비가 옵니다. 비가 오네, 비가. 비가 오는 날 떡볶이를 사러 갑니다. 최대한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저기서 온도하고 잽니다. 온도. 여기는 택배를 찾는 곳입니다. 배달 오면 여기 놓습니다. 완전 뭐 80년대, 60년대 중국 운동하는 것 같지요? 비가 온다. 뭐 전신 보호복을 입었습니다. 네, 약간 오버스럽긴 하지만, 네. 저 건너편에 빨간색 글자 엄청 많지요? 저게 후베에서 온 사람들 신고해라, 뭐 그런 거 하는 겁니다. 오! 매니저 문 닫았어. 이런. 매니저 문 닫았습니다. 오늘 늦게 문 열 건 겁니다. 별이 엄마는 비 오는데 떡볶이 사라 그랬습니다. 아주 그렇지요? 네. 사람이 없습니다, 길거리에.
핸드폰은 젖어가고 있습니다. 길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비가 오니까 더 없네. 차도 없습니다. 약간 을씨년스럽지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사람이 없으니까 좋긴 합니다. 별이 엄마가 피자를 사오라 했는데 오늘 피자헛이 안 하는 느낌입니다. 예, 불이 꺼져 있는 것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후베이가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버거킹에는 사람이 못 들어갑니다. 배달만 합니다. 배달만. 모든 식당들은 배달만 합니다. 이거 그 송와이마이 한 사람 여기에 막 적혀 있어. 만들었다고 안첸 스핑 이걸 해놓는 거야 이렇게.
강아지 말고 먹으라고?
화장품도 사고 피자헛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앞만 봐도 예, 안 하는 것 같은데 일단 피자헛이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부터 해보겠습니다. 끝났고 안 하는구나. 막았네. 샴푸를 사야 되거든요. 샴푸. 시파스이 이걸 사고 화장솜을 사야 되는데 화장솜이 어디 있을까요? 화장솜을 사러 왔습니다. 이거 사면 되겠지요? 한 개를 더 살까요? 네, 한 개를 더 삽니다. 고양이 사료를 사러 가야 됩니다. 고양이 사료. 고양이 사료가 어디 있더라? 고양이 사료를 사러 가야 합니다. 고양이 사료. 고양이 사료. 아, 여기도 사람이 없습니다. 아, 물건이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지금 방송이 직원들은 모든 온도를 체온을 쟀고 매일매일 검사를 한다. 뭐 그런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손잡이 이런 데는 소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금방 모르고 껐다 켰습니다. 다시 합니다. 다시. 버섯, 김치 모구. 아, 정 엄청 비싸네. 버섯이 없네. 버섯이 없습니다. 그래서 안 삽니다. 떡볶이를 사러 가는데 떡볶이가 있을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냉가오가 청정원 떡볶이가 있습니다. 일단 두 개를 사고 캔을 사러 왔습니다. 캔. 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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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김치라면 불닭은 있네. 불닭 볶음면 하나와 김치라면 맛이 있는데 없습니다. 없네. 아, 까르보 불닭 있다. 까르보 불닭을 두 개를 샀습니다. 좋아하는 과자가 있습니다. 이거와 두 개를 삽니다. 이거 맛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를 더 사봅니다. 여기가 맥주 안주입니다. 맥주 안주. 깔려가는 카트.
你好，那个宠物狗粮在哪？
在楼上。
啊，楼上是吗？ 고양이 사료가 2층에 있답니다. 아, 2층을 다시 가야 되네. 2층을 다시 가고 있습니다. 고양이 사료가 2층에 있답니다. 고양이 사료 작은 걸 하나 사고 그래 보겠습니다. 이거를 어디다 놓냐. 딴딴딴. 왔다. 고양이 사료가 작은 거 하나 있습니다. 다시 이제 계산을 하러 갑니다. 계산을 하러 갑시다. 계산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셀프가 있고 셀프가 아닌 게 있는데, 셀프로 가야 되나? 두리안이다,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아, 사람 진짜 없네. 사람이 정말 없습니다. 네, 진짜 없습니다. 여기. 뭐, 산 것도 있는데 전부 다 뭐 까자네. 장충 샹미. 내가 지금 주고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일단 쌀은 다음에 사기로 가겠습니다. 만두 있나 보러 가겠습니다. 아, 있긴 있는데 한 입이랑 가격이 다 올랐네. 가격이 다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올랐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하나를 사놓을게요. 여기는 우리 박서준이가 제일합니다. 그리고 한입 물만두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중국 마트 빨강빨강하지요? 네, 빨강빨강합니다. 계산대로 가겠습니다. 셀프 귀찮습니다, 지금. 계산하고 이따가 다시 킬게요. 결제를 했고 지금 나갑니다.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예전보다.
샴푸? 샴푸 여기 있구나. 아, 물건 다 챙겼습니다. 이제 갑니다, 집으로. 피자 하나 못 살 것 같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와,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왜, 뭐, 신호가 안 바뀌어. 아, 빵집이고 뭐고 다 문 닫았습니다, 지금. 저기, 맛있는 빵 파는데, 빵 종류는 몇 개 안 되는데, 한 개만 맛있습니다, 한 개만. 배달 갑니다, 배달. 전에 신천에 배달 기사 한 명이 확진 판정 받았었죠. 걔가 어디서 배달했는지는 공개를 안 했습니다. 비가 지저분해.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집으로. 가다 무겁네. 야채 가게에 야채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 가면. 그래도 심천은 택배기사들은 아직도 일을 합니다. 네, 택배기사 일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봉다리를 3개를 달라고 사람들이 잘 해놓았습니다. 부동산들은 다 문 닫았습니다. 일을 아무도 안 합니다. 그렇겠지요. 사람을 만나는 직업이니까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택배들입니다. 택배들 물건을 안 가져가니까 이게 원래 여기서 받아주는데 여기가 지금 휴식 중입니다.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휴식 중입니다. 여기도 적혀있지요. 소독을 다 했다. 어린아이가 만두를 먹는데 만두가 참 편집을 다 포토샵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렇겠지요. 예전에 타오바오에 캘빈 클라인 짝퉁이 엄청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캘빈 클라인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짝퉁을 안 팔기 시작했습니다. 금방 입구 들어오기 전에 온도를 쟀습니다. 온도를. 집에 갑니다. 집에 갑니다.
비가 오니까 걷기가 힘드네요. 아까 별이랑 엄마랑 응아를 하고 들어갔겠지요? 네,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별이 엄마는 그런 점에 냉정합니다. 안 기다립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자, 댕댕이가 있습니다. 별이랑 친한 애인데. 아빠 저기 있는데 별아. 아이고, 댕댕아, 안녕. 안녕. 댕댕이가 저기 있습니다. 댕댕이가 비가 와서 나가질 않네. 아빠는 저 강아지 댕댕이 주인은 전화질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안 보고 있습니다. 아, 댕댕이 제 앞에 있다. 어저께 별이가 저기다 좋아요를 눌렀는데 거기다 지도 좋아요를 누르네요. 응? 엘리베이터가 왔습니다. 엘리베이터에 누가 음식을 갖고 탔나 봅니다. 음식 냄새가 많이 나네요. 요즘에 음식 시키지 먹지 말라 하는데. 오늘 발렌타인데이라고 피자 시켜 먹자 했는데 문이 닫았네요. 초콜릿을 안 사서 욕을 먹을 것 같습니다. 집에 왔습니다. 에이, 들어가, 이리 들어가.
어제 비가 와서 배를 응가도 못하고 쉬만 하고 왔어. 아, 계속 찍고 있는 거야? 프로 정신이 대단하다.
임무 완수 끝!